선불폰과 함께하는 KT-LG 통신사 차이점을 알아볼겠어요. KT 알뜰폰이 좋은 점 KT 통신사는 부가서비스를 후불 방식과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하세요. 컬러링, 캐치콜, 투넘버, 서비스, 착신전환, 통화중, 대기 등 유료 및 무료가 있는데 선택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해외로밍 가능 국내 통신사 중에 선불폰이 해외로밍이 가능한 건 엔텔레콤 K망이 유일해요. 요금 분할 충전 방식 매월 기본료를 충전을 해야 사용이 가능한 거 다들 아실 겁니다. 요금제에 따라서 정해진 기본 료를 일신납을 해야 사용이 가능한데 요. kt 선불은 1만원 단위로 분할 충전 을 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갑자기 돈이 없을 때에는 임시로 1만원만 충전을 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lg 알뜰폰이 좋은 점 부가통화 및 영상통화가 요금제에 따라서 50분 300분 정도가 무료로 제공됩니다. 보통 고객님들은 음성통화가 무제한 이면 모든 통화긴 무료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안 그래요. 부가통화 15, 18등. 콜센터 전화는 유료입니다. 추천을 드리자면 콜센터의 전화를 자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은 LG망으로 하셔도 괜찮아요. 언제나 당신 곁에 엔텔레콤 선불 유심 선불폰이 함께합니다.